I TAKE OUT THE GUARD 희미해! 로 야이 뱀 나와잉? 짜식아! 여기 한이 비셔요 오 마이 갓 s o m o h MAZE w 오이런제게조용히 오케이 어? 휘안 불어 이거 일로와아아아 물렸어! 너부터! 네, 쉬고 싶지. 내가 시계 해줄게. 가지? 동해. 좋아. <놀람> 나도 그랬으면 좋겠어. 로아. 로 너도 중계 I think that's all of them. s a l v a t o r 뭐야 여기 나아 이거. 뭐야? 뭐야? 갑자기야. 어 그냥. 뭐야? 아무튼. t g o t t be upstairs. s t a s 뭐야? Cut. 헤드샷 오마이갓 데잇어 뭐야 제길 오마이갓 오와 이거 못봤어 와 나와 헤드샷 나이스 오 뭐야 제길 오마이갓 오케이 오케이 컷 오케이